또하 안녕하세요 디에스 가족분들, 그리고 모든 유튜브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또박입니다. 자, 이제 어제 팔월달이 마무리되고 오늘부터 구월 일일 시작됐습니다. 이렇게 한 두 달을 넘도록 재미없던 주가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많이 고생들을 하셨잖아요. 그렇지만 떨어질 때마다 영상 찍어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지금 당장에야 이슈가 없어서 기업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이 팔고 나가는 거지, 기다려보자, 타이밍이 올 것이다, 그게 올 하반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우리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제가 이때 팔월 이십구일에 엄청난 영상 찍어드렸잖아요. 바로 이날 제가 엄청난 예언을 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저희 디에스 경제뉴스 채널에다가 제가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영상 찍으면서 곧 엄청난 거 터진다, 차트에 비밀이 존재하고 있다, 그러니까 꼭 확인하셔라, 필수 시청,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천오백 분 보셨거든요. 그래서 진짜 다들 난리가 났습니다. 소름이다, 이거 어떻게 맞췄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를 믿어주셔야 됩니다. 좋은 기업이 기업 가치가 떨어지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주가가 떨어진다는 거는 기회로 작용이 될 수가 있거든요. 제가 그 영상에서 이렇게 선 그어드리면서 어 이렇게 옆으로만 기고 거래량이 동반이 안 된다는 거는 이렇게 거래량 터트리면서 음봉이 나오는 거에 비해서 어 이제 팔 사람들은 다 팔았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된다. 지금 이 이십만 원은 어떻게든 지켜내려고 하는 모습이지 않냐. 이거는 이제 갈 때 된 거다. 이평선까지 세 개가 다 모였다. 지금 완전 기 모으고 있는 거다. 이거는 거래량만 조금 동반되면은 빵 뜰 거다. 그랬더니 바로 다음날 상한가 가버렸잖아요. 이런 거예요. 기업가치 계속 알려드리다가 타점 딱 오니까 말씀드리는 거. 근데 요새 사기꾼들이 너무 많습니다. 떨어질 때는 나 몰라라 하다가 상한가 뜨니까 그제서야 내가 풀매수 하라 하지 않았습니까? 이러고들 있어요. 그런 영상들 말고 이런 진또배기 영상이 노출이 돼야죠. 그래야 기업을 신뢰하고 엉덩이 무겁게 가져갈 수 있는 진성 주주분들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래야 기존 주주분들한테도 도움이 되겠죠. 그냥 이렇게 음봉 나왔을 때 이 기업의 가치를 모르면 그냥 팔고 도망갑니다. 그럼 여러분들한테도 안 좋은 거라고요. 그래서 이게 꼭 필요하다. 조댓구, 좋아요, 댓글, 구독, 조댓구 필수예요, 필수. 제 영상이 노출이 되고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제 영상을 보면서 대응도 하고 정보도 얻으시려면 이 조댓구는 필수다, 필수. 아시겠죠? 오늘 댓글 구호 제가 정해왔습니다. 짱짱 이렇게 한마디만 적어주세요. 저희 채널에 영상 올려드린 거 보세요. 이미 예전부터 이수스페셜티케미컬 널리 알리려고 진짜 열심히 노력해왔습니다. 앞으로도 쭉 함께 할 거니까 여러분들은 몇 초만 투자해서 조댓구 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일단 어차피 지금 이제 방금 전에 장이 마감이 됐거든요. 십이 점 일 퍼센트 하락 마감했는데 차트 관련해서는 이따가 영상 중반부에 이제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 지금 또 전고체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이 왔어요. 이렇게 하나둘씩 스물스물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 에스케이온, 우리 국내 배터리 삼 사 중에 하나잖아요. 새로운 고체 전해질을 개발했다.
리튬 이온 전도도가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제 점점 전고체 배터리 관련해서 윤곽이 나와주고 있어요. 제가 영상마다 전고체 꿈 아니다, 꿈이 아니다, 꿈이 아니다, 현실이 되어가고 있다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이수케는 황화 리튬을 지금 주력으로 삼고 있죠. 근데 이거는 산화물계예요. 그래서 조금 다르긴 한데 일단 에스케이온에서 만든 이 고체 전해질 자체가 이 리튬 황 배터리에도 활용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수케의 경쟁자는 아닌 거예요. 같이 잘 활용해서 기술을 섞어가지고 차세대 전고체 배터리를 만들 수가 있는 거라고요. 점점 기술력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새로운 소식들을 저희가 텔레그램 방에 계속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뭐 차세대 전고체 배터리 특허 현황, 현황이라든지 뭐 이런 거 진짜 수도 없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들어오셔서 꼭 확인하세요. 우측 번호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기꾼들이 너무 많습니다. 정보 받으러 막 갔더니만 갑자기 돈 내라 그러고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저희는 막 계속 연락 와서 귀찮게 하고 그런 거 없어요. 완전 대가 없이 무료니까요. 여러분들은 편하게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들 쏙쏙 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수고비로 이거 조댓구만 해주시면 돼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아시겠죠? 그리고 이거 보세요. 어제 영상에서도 이렇게 많지가 않았는데 지금 팔천 명 다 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얻어갈 게 많다는 거예요. 여기에 정착을 해나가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보 필요하신 분들, 절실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들어오시면 좋겠거든요. 문자 보내시는 게 귀찮아 보여도 들어오셔서 이런 정보들 접하다 보면 아, 잘 들어왔구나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지금 많은 분들이 그렇게 느끼고 계십니다. 아시겠죠? 계속해서 이런 기술들이 나와주고 있고 곧 있으면 삼성 에스디아이 샘플 나올 거고, 그리고 미국에서 이제 전고체 배터리 기술 개발하는 이 솔리드 파워, 여기 씨이오가 직접 한국에서 황화리튬 들여오겠다, 받아오는 물량을 점점 확대해 나가겠다, 그리고 향후에는 한국의 공장도 세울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이제 점점 이 전고체 배터리의 생태계가 구축이 되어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보통 이차전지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요, 향후 한 이 년 정도 앞을 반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삼성 에스디아이나 일본의 도요타나 이십칠 년 상용화가 목표인데 그럼 이십오 년부터 주가가 움직이나요? 아니죠. 상용화가 이십칠 년의 목표인 거고 이 양산이랑 상용화는 다른 말입니다. 지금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은 미국의 케이비알 회사랑 손잡고 대량 양산 기술 지금 확보해 나가고 있잖아요. 상용화 이전에도 양산 그리고 대량 양산을 통해서 이제 점점 협력 업체들에게 공급을 할 겁니다. 그럼 그게 고스란히 매출로 나타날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그 이전부터 주가가 뛰기 시작할 거라고요. 이해되십니까? 이미 에코프로 비엠에도 공급하고 있고 솔리드 파워, 삼성 에스디아이 뿐만 아니라 다른 기업들도 이제 새로운 소식들이 나오면 이제 점점 이 시장에서 두각을 드러내는 거겠죠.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이거 지금 거래량 없이 십이 퍼센트 뺐다고 도망가실 건가요? 이 단기 추세선 위에 있는데도요. 추세 깨지지 않았습니다. 이제 막 추세 전환이 시작됐고 이제 한 파동이 시작이 될 거예요. 중간중간 제가 영상으로 찾아뵙고 이제 대응을 하거나 아니면 속보 같은 거 있으면 여기다가 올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들어와 계시라는 거예요. 아무래도 영상으로 찾아뵙는 거는 좀 느릴 수가 있으니까. 일봉상에서 지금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이 오일선을 잘 지지해주는지 그거를 봐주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주봉으로 봤을 때 이십육만 원 거래량 실어서 뚫어주는지 이 여부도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거 말고는 지금 차트에서 워낙에 데이터가 축적이 된 게 없기 때문에 뭐 딱히 살펴볼 게 없습니다. 다만 지금 매물대가 하나 보이긴 하거든요. 선을 그어봤습니다. 여기서 이 선에 한번 맞고 이 윗꼬리가 나왔었죠. 여기서도 한 번에 못 뚫었죠. 여기서도 윗꼬리가 달렸죠. 여기도 윗꼬리 달렸죠. 여기서도 저항 맞았습니다. 아래에서. 이렇게 많은 캔들이 지지를 받거나 저항을 받았던 이 선, 지금은 주가가 이 선보다 위에 있기 때문에 지지선 역할을 해줄 겁니다. 이게 얼마냐? 이십사만 천 원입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지금 오일선과 완전히 일치하고 있어요. 이래서 차트가 재밌는 겁니다. 파면 팔수록 신기한 게 너무 많아요. 이런 꿀팁 누가 알려줍니까? 그냥 아무것도 모르면서 사세요, 풀매수하세요, 신용 다 끌어 쓰세요 이러고나 있지. 그래서 저를 믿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제 다음 주 월요일 이 가격 꼭 기억하세요. 아시겠죠? 이해되신 분들은 댓글로 짱짱 한 번씩 외쳐주시고요. 조댓구 안 해주신 분들, 우리 이수캐 열심히 널리 알리기 위해서 지금이라도 안 해주신 분들은 한 번씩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이에요. 저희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보너스가 있습니다. 무료 추천주도 하루에 몇 개씩 이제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오전 아홉 시 이십사 분, 어 이거 왜 이래? 가지고 스맥이라는 종목을 올려드렸는데 이제 투자의 근거가 항상 있어야 되다 보니까 뉴스 기사도 이렇게 같이 올려드렸어요. 그랬더니 바로 한 삼십 분 정도 만에 십오 퍼센트 급등 막 이런 거 그냥 수도 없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마이크론 이 종목도 나갔었는데 여기 보이시죠? 기사도 이렇게 같이 올려드리고 있다. 근데 이거 보세요. 몇 분 안 지나서 이십일 점 팔팔 퍼센트 이 차 브이알 걸리고 두야우 외쳤잖아요. 완전히 대가 없이 무료로 운영하는데 이런 보너스까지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핸드폰 켜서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이런 거 다 얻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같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이 공간. 아까도 제가 뉴스 기사 올려드렸던 그 공간이잖아요. 무료 텔레그램방. 여기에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요, 매일같이 누구나 차별 없이 다섯 개 이상 추천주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국내뿐만 아니라 전세계 경제 시황까지 알려드리고 주요 뉴스 기사 수시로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장 마감 이후에도 오늘 뭐가 올랐는지 뭐 때문에 올랐는지 이런 거 찾아보실 필요 없이 저희가 특징주 같은 거 어떤 섹터에 어떤 종목들이 뭐 때문에 올랐는지 이런 거 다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고요. 아까 저희가 하루에도 다섯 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누구에게나 추천드린다고 했는데 어 그거 무료니까 그냥 아무거나 주는 거 아니야? 때려 맞추는 거 아니야? 하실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 그리고 블로그에다가 저희 실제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까지 확인 가능하세요. 그러니까 야, 저 또박이가 하는 말이 진짠가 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방문하셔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좋은 정보 드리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 우측에 핸드폰 번호 적어놨잖아요. 큼지막하게 적어놨으니까 여기 번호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입장 가능하시고요. 그러면 저희가 클릭만 하셔도 바로 입장 가능하실 수 있도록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나는 내 핸드폰 번호로 문자 보내는 거 약간 꺼림칙하다 하시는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영상도 찍어 올리고 정보도 하루 종일 찾아서 올려드려야 되고 시장을 수시로 모니터링 해야 되기 때문에 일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시 연락을 드리거나 뭐 재촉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거나 이럴 여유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우측 번호로 문자를 주셔야지만 입장이 가능합니다. 이해하셨죠? 그리고 저희가 추천주를 드릴 때 이런 식으로 종목 올려드리고 있는데 아무거나 드리는 게 아니라요. 저희가 진짜 시장 모니터링을 수시로 한다 그랬잖아요. 하루 종일 핸드폰이나 컴퓨터 붙들면서 시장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수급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을 하게 되는지, 시장이 떨어지면 뭐 때문에 떨어지고 올라가면 뭐 때문에 올라가는지 이런 거를 다 파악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앞으로 올라갈 종목, 이슈가 있는 종목, 아직 시장에서 관심 받기 전에 시세가 분출되기 전에 미리미리 담아놔야 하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 중에서도 추리고 추려서 수많은 회의 끝에 결론을 내서 드리고 있는 종목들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런 무료 추천주들로 실제 저희 가족분들이 올려주시고 계시는 수익 인증글 저희 카페나 블로그 있다 그랬잖아요. 거기에 수두룩하게 올라왔으니까 한 번씩 확인해 주세요. 또 다른 가족분들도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글 수도 없이 올려드리고 있다. 이거 다 다른 가족분들의 수익률이란 말이죠. 이렇게 좋은 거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 이미 칠천오백 분 가까이 들어와 계세요. 공짜로 이런 혜택들 실컷 누리고 계시거든요. 여러분도 수익 내고 싶다, 아니면 진짠지 확인이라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료니까 한번 들어오셔서 진짠지 확인해 보세요. 백 번 말하는 것보다 직접 확인하시는 게 더 빠르잖아요. 이뿐만이 아니라 저희는 경제 관련 뉴스 수시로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정보가 올라올 때마다 그 누구보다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라고 속보가 떴다 그러면 거의 실시간으로 하루에도 수십 개의 뉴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다 검증 거친 자료들이에요. 저희가 뉴스 올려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시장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 언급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시장이 많이 떨어지거나 많이 올라갈 때는 그에 따른 대응 전략, 대응 방안까지 저희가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너무 불안에 떨지 마시라고요. 그리고 매일 아침 거의 아침 여덟 시쯤 올려드리는 시황 자료, 미국장이 밤늦게부터 새벽까지 진행이 되다 보니까 어떻게 마감이 됐는지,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국내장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이런 거 확인하시고 투자하셔야죠. 이런 경제 시황 체크하는 거 여러분들 엄청 중요합니다. 국내 증시에 엄청난 영향력을 미치고 있으니까 이런 거 들어오셔서 꼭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장 마감 이후에는 이런 식으로 뭐 엔비디아 관련주 올랐다, 엔비디아 에이아이 관련주 올랐다, 그 중에 어떤 종목들이 포함되어 있는지, 몇 프로 올랐는지, 어떤 뉴스가 있어서 올랐는지 이런 거 깔끔하게 표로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들어오셔서 여러분 입맛대로 좋은 것만 쏙쏙 골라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우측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여기로 숫자 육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지금 영상 시청해 주시고 저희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인원수 곧 마감되기 전에 얼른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아직까지 안 눌러주신 분들 지금 바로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기로 하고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종목, 꿀같은 정보 들고 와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또 봐!